야, 불이 나와.
뭐 하나하나씩 나오는 것도 있어요.
야, 그래?
와, 신기해요.
그러게.
와, 예쁘다. 한 번에 나와.
오.
와.
야, 이거 최첨단 LED 부채야.
자, 이거 이렇게 세 개 다 나오게 해봅시다.
음. <laughs> 네. 잘하고 있어? 자, 유니크하게 해야 돼. 남들이 안 하는 거. 유니크. 독특하다. 남들이 하지 않는 것.
여기다 파란색 하고
어.
뭔가 좀 더 이렇게 뭔가
그러니까. 어머니 유튜브에 나오셔도 돼요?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전체 샷을 같이 찍겠습니다. 채린이는 좋겠네. 채린이 기분이 어때요? 아, 이게 저예요? 아. <laughs>
보니까 왜
음.
네,
<laughs> 누가 만든 거야? 아, 시은이 건가? 선생님 만드신 거예요? 그거 방금. 아유, 아유, 고맙습니다.
선생님, 그림 잘 그리시네요.
시작. 오케이.